스님토토 적중한 내역입니다. 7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1경기 LG vs SSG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LG는 디트릭 엔스 카드로 3연승에 도전한다. 10일 KIA와 홈 경기에서 7. 1이닝 2안타 무실점의 완벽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엔스는 홈 경기의 투구만큼은 최근 쾌조의 페이스를 이어가는 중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한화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8점을 올린 LG의 타선은 경기 후반의 집중력이 완벽하게 살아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제 원정의 호조를 홈으로 끌고 오느냐가 가장 큰 변수가 될 듯. 사양 어웨이 분석 SSG는 김광현을 내세워 기선제압에 나선다. 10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6이닝 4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김광현은 투구의 기복이 심한 문제를 고치지 못하는 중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네일과 이준영 상대로 4점을 올린 SSG의 타선은 활발하던 타격이 식어버린 게 아쉬움이 크게 남는 부분이다. 특히 KIA의 불펜 상대로 단 1점에 그쳐버린 건 분위기를 급격하게 다운시킬지도 모른다. LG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양팀 모두 우천 취소는 반가운 비라고 할 수 있다. LG는 투수들이 상당히 지쳐있고 SSG는 불펜의 분위기 전환이 필요했기 때문. 양팀 투수 모두 호투를 기대할 여지는 있지만 엔스의 경우 휴식이 길수록 좋은 투구를 해줄 수 있는 반면 김광현은 일주일 만에 투구 시 루틴이 그다지 좋다고 하기 어렵고 이 비는 LG의 불펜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LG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스님토토 추천픽. 2경기 롯데 vs 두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롯데는 에런 윌커슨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11일 SSG 원정에서 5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윌커슨은 최근 3경기 연속 4실점으로 투구 내용이 좋다고 할 수 없는 상황이다. 전날 경기에서 최원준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두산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레이예스의 쐐기 솔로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승리하긴 했지만 조금 뒤끝이 아쉬운 면모를 보여주었다. 그러나 두산의 불펜을 공략해냈다는 점은 중요한 포인트. 사양 어웨이 분석 두산은 최원준을 내세워 분위기 전환에 나선다. 6월 30일 SSG와 홈경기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최원준은 단 2안타를 허용하는 훌륭한 투구를 과시한 바 있다. 일요일 경기에서 이승현 상대로 2점을 올리는데 그친 두산의 타선은 찬스를 살리지 못한 집중력이 패배를 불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특히 5회 말 찬스에서 단 1점에 그쳤다는 게 너무나도 컸다. 롯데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전날 경기에서 롯데의 타선은 초반 야수진의 야구 센스 부진으로 경기를 어렵게 풀어갔다.
그러나 조정을 준 후반의 경기력은 좋았고 부진한 최준호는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듯. 물론 최근 부진한 윌커슨의 투구가 변수가 될 수 있긴 하지만 롯데의 타선이 전날 살아났다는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스님토토 추천픽 3경기 NC vs 한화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NC는 데니얼 카스타노가 시즌 8승 도전에 나선다. 10일 삼성 원정에서 4이닝 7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카스타노는 시작과 동시에 제구가 크게 무너지면서 와장창 깨졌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투구가 나온 바 있다. 일요일 경기에서 4회까지 김윤하에게 막혀있다가 5회부터 맹렬한 공격을 보여주면서 김휘집의 쐐기 2점 홈런 포함 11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홈에서 식지 않는 엄청난 타격감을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이번 경기도 화력으론 절대 밀릴 일이 없을 듯. 사양 어웨이 분석 한화는 하이메 바리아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10일 키움 원정에서 6. 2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바리아는 좌타자가 많은 키움을 멋지게 요리해 낸 바 있다. 일요일 경기에서 켈리와 정지현 상대로 채은성의 2점 홈런 포함 4점을 올리는데 그친 한화의 타선은 찬스에서 부진한 타격이 2경기 연속 이어진다는 점이 문제다. 확실히 노시환의 빈자리는 패배하는 경기에서 크게 느껴지는 편. NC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양팀 모두 나름 우천 취소는 반길 수 있는 편이다. 두 팀 모두 불펜의 정비가 필요한 타이밍이었기 때문. 타격을 놓고 본다면 아무래도 홈팀이 유리한 편이고 카스타노 역시 휴식을 더 취했다는 점이 강점이 될 수 있다. 관건은 역시 바리아의 투구인데 메이저리그 시절 바리아는 휴식이 길어질수록 투구 내용이 매우 나빠지는 타입이었고 이는 KBO에서도 이미 한번 증명된 부분이다. 선발에서 앞선 NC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스님토토 추천픽 4경기 KIA vs 삼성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KIA는 양현종을 내세워 연승에 도전한다. 10일 LG 원정에서 5이닝 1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양현종은 위기관리 능력이 매우 빛난 바 있다. 일요일 경기에서 SSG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13점을 올린 KIA의 타선은 막판 2이닝 동안 10점을 몰아친 집중력이 무서울 정도다. 이 경기 연속 중후반 화력 폭발이라는 건 주중 시리즈에서 강점이 될 수 있을 듯. 사양 어웨이 분석 삼성은 데니 레예스가 시즌 9승 도전에 나선다. 10일 NC와 홈경기에서 6.
1이닝 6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레예스는 팀이 초반에 대량 득점을 뽑아내자 집중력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일요일 경기에서 두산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강민호의 결승 3점 홈런 포함 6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홈에 비하면 확실히 원정 타격에 기복이 있는 편이다. 승리하긴 했지만 안타가 단 5개였다는 건 문제가 되기에 충분해 보인다. KIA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현재의 우천 취소는 삼성에게는 아쉽고 KIA에게는 반가운 비다. 삼성은 기세가 한참 좋을 때 비가 온 게 아쉽고 KIA는 현재 투수진 상황을 고려한다면 한 경기라도 미뤄지는 게 나은 상황. 양 팀의 투수 모두 하루의 휴식은 더 도움이 되는 타입임을 고려한다면 선발만 놓고 봤을 때 투수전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최근 KIA는 불펜 공략도와 후반 경기력이 상당히 좋고 양팀 불펜의 상성을 생각한다면 아무래도 KIA가 유리하다. 홈의 이점을 가진 KIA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스님토토 추천픽 5경기 키움 vs KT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키움은 엠마누엘 대 헤이수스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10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한 헤이수는 투구 내용은 안정감 있는 모습을 유지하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벤자민과 김민 상대로 송성문의 솔로 홈런 포함 3점에 그친 키움의 타선은 역시 천적 공략이 안되는 문제를 극복하지 못했다. 그나마 8회 말에 김민을 공략해냈다는데 의의를 두어야 할 듯. 사양 어웨이 분석 KT는 윌리엄 쿠에바스를 내세워 4연승에 도전한다. 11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쿠에바스는 6월 중반부터 투구 내용이 급격하게 흔들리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 서후라도와 조영건 상대로 멜 로하스 주니어의 쐐기 솔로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최근 타선의 집중력은 나쁘지 않다는 점을 스스로 증명해 보였다. 홀런 포함 2안타를 올린 멜 로하스 주니어는 역시 KBO 레벨의 타자가 아니다. 키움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전날 막판 키움은 집중력을 과시하긴 했지만 박영현의 벽을 넘는데 실패했다. 하지만 벤자민과 다르게 지금의 쿠에바스는 충분히 키움의 타선은 공략할 수 있는 투수라는 게 다른 점이다. 게다가 충분한 휴식을 취한 헤이수스는 대단히 위력적인 투수고 지금의 KT 타선은 어급 이상 좌완 상대로 좋은 모습을 기대하기 어렵다. 선발에서 앞선 키움이 승리에 가까이 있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스님 토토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